블리치에는 은근 재미있던 오리지널 에피소드가 있는데요. 바로 참백도가 실체화되어 이야기가 진행되었던 이문편입니다. 참백도의 실체화는 굉장히 개성 넘쳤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오늘은 참백도 midliner top 쓰리를 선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참백도 midliner는 쿄라쿠 슌스이의 화천광골입니다. 실체화가 되는 순간 두 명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midliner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만큼 화천이 실체화한 오하나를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오하나의 경우 이문편과 천년열전편 모두 등장한 실체화한 참백도인데요. 롤머리에 해골비녀를 꽂은 굉장한 midliner의 소유자이죠. 복장 또한 전통 기모노 복장으로 거대한 midliner와의 조합이 잘 어울려 굉장히 섹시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른 참백도 실체화보다 더 압도적인 크기와 특유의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보여주는데요. 천년열전편 만해를 해방했을 당시에는 주종관계의 느낌보다는 좀 더 친근한 느낌마저 들 정도였죠.
ああ、勘弁してよ。もうこっちしか目ないんだから。
わっちと揃いになるとはの。刀と死神とはいいなものよ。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도 해골 장식과 안대는 퇴폐미적인 연출을 더욱 강조시켜 요염함을 더욱 높여줬다고 볼 수 있는데요. 관능적인 분위기와 압도적인 미드, 그리고 함부로 다가갈 수 없는 퇴폐미까지 가장 매력적인 midliner 참백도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참백도 midliner는 주인과 같은 길을 걷는 란기쿠의 회묘입니다. 회묘의 경우 이름 그대로 고양이의 모습으로 실체화했는데요. 주인의 압도적인 미드를 그대로 반영하지는 않고 밸런스가 있는 미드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성격적인 측면은 많이 반영되어 굉장히 밝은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주인과는 티격태격하는 모습을 자주 연출하기도 했죠. 란기쿠와 요루이치를 대상으로 아줌마라고 부르고 남자를 밝히는 느낌을 가지고 있는데요. 고양이의 모습에 밸런스 있는 미드로 꽤나 인기가 있었던 실체화 참백도 중 하나죠. 특히 실체화가 되는 과정에서 고양이 털이 그대로 반영되었는데요. furry보다는 수인에 가까운 형태로 디자인이 되기도 했고 머리의 모양이 마치 고양이의 귀를 형상화한 것 같아 귀여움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고양이의 모습이 반영되다 보니 밸런스가 잡힌 모습인데요. 란기쿠가 말도 안되게 커서 그렇지 상당한 midliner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참백도 midliner는 아바라이 렌지의 참백도 사미완입니다. 뱀과 원숭이의 형상이 실체화된 형태로 원숭이 형태의 경우 상당한 장신의 큰 midliner를 가지고 있는데요. 예전 만해를 수련하기 위해 실체화를 했을 때는 진짜 원숭이와 뱀의 꼬리가 있었는데 실체화한 모습에서는 사람의 형태에 가까워졌죠. 사미완은 생각지도 못한 glamorous한 체형과 털로 뒤덮인 모습에 호불호가 조금 갈린다고 볼 수 있는데요. 특유의 앞가슴을 내놓은 모습과 더불어 중성적인 매력을 내비치고 있어 아바라이가 보여주던 남성적인 성격이 반영된 것처럼 느껴졌죠. 원숭이의 부분이 인간화가 되었다는 설정상 furry에 가깝지만 디자인만 본다면 수인에 가까운 형식으로 그려졌는데요. 이러한 중성적인 부분이 많이 적용되다 보니 섹시하다는 느낌이 다른 참백도들에 비해 강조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실체화된 다른 참백도들도 많은데요. 그중 역해들만 본다면 작봉, 비매, 수백설이 있지만 모두 오영두보다 작은 midliner이기 때문에 야무지게 제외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최고의 참백도 midliner는 누구인가요? 댓글로 의견 나눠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리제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